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이 수소경제 현황과 전망, 그리고 수소경제의 궁극적 달성을 위해서는 넘어야 할 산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기술적, 정책적 이슈를 여러분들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환경 친화적인 정책의 전환이죠. 그 에너지 변환 정책인데, 저희가 지금 그 정부 목표는 1단계로 2030년까지, 2030 해가지고 2030년까지 우리가 사용하는 발전량의 20%를 신재생에너지로 대체한다는 개념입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지금 그 달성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정치적인 이슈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제 그 부분을 저는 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현재 작년 기준으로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30%입니다. 30%. 우리는 지금 2030년에 20%를 하자는 얘기인데 독일은 현재 30%입니다. 그래서 독일은 이제 여러분들 가보시면은 저희보다 여건이 좋습니다. 땅덩어리도 넓고. 그래서 그건 접어두더라도 저하고는 30%고. 그러면 우리나라와 에너지 상황이 비슷한 일본의 경우는 어떠냐? 일본은 지금 15%입니다. 15%. 그래서 우리가 참 이게 정치적인 논쟁을 하면서 20%가 달성하느냐, 그건 저는 좀 맞지 않다고 봐요. 정부가 목표를 정했으면은 달성하도록 노력하는 그게 더 중요하다. 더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은 거기에 이제 탈원전 이슈가 이제 녹여서 들어가면서 이 탈원전하고 재생에너지하고 또 같이 가다 보니까 탈원전을 반대하시는 분들은 되지도 않는 신재생에너지 또 이런 얘기를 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건 맞지 않는 표현이지 않느냐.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희들이 하는 분야는 수소 재생에너지와 같이 가야 됩니다. 석유가 한번 떨어진다는 게 제가 초등학교 때도 40년 후면 떨어진다고 그랬는데 지금도 40년 후죠. 그래서 이제 그것은 그 새로운 유전, 제가 이제 미국에 공부 끝나고 그 저기 석유회사 연구소에 좀 있었습니다만은 그 유전, 그 채굴 채유 기법이 계속 발전되거든요. 이제 그런 측면이 또 하나 있고, 또 새로운 유전이 발견된다는 것도 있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고갈된다는 것은 뭐 자명한 일이죠. 그래서 야, 이게 뭐 내가 살 때는 걱정 없다. <laughs> 그러면 이제 할 말이 없는데 우리 후손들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재생에너지의 그 방향은 맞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어느 속도로 가느냐 하는 건 이제 이슈가 되는 거죠. 수소 경제라는 것은 수소가 중심이 되는 것이지 수소로 모든 문제를 풀겠다는 개념이 아니라는 걸 먼저 알으셔야 됩니다. 수소가 모든 걸 풀겠다, 그게 아닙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재생에너지가 따라줘야 되고 또 화석에너지도 뒷받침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 수소 경제의 개념을 좀 잠깐 얘기 드리면은 우선 이 수소 이용 기술이 있어야 되겠죠. 수소 이용 기술. 그게 바로 이제 연료전지 기술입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수소 전기차, 수소 전기차. 그 다음에 이제 수소 전기차, 저희들이 한 2년 전까지는 연료전지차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연료전지차 그러니까 이 국민 홍보상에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연료전지가 뭐지? 뭐 이렇게 돼서 수소 전기차. 그리고 이제 연료전지를 통한 발전입니다. 아까 그 자가발전 얘기를 했죠. 이제 대형 발전이 필요 없죠. 그 on-site 또는 분산 전원. 예. 그게 이제 이용의 그 가장 큰 축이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전기 에너지 기술의 그 패러다임을 만든 수소라고 그러면은 이 우리가 수소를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이 수소가 지구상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수소를 어떻게 공급할 거냐. 수소 생산이죠. 그래서 수소 생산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화석에너지, 석탄이나 석유, 천연가스. 이제 천연가스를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화석에너지에서 수소를 만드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은 이제 두 번째가 재생에너지하고 연계해서 수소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수소경제의 진정한 의미는 재생에너지하고 연계해서 수소로 이렇게 만드는 사회, 그게 이제 수소에너지 사회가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근데 이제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쉽지 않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과도기로 우리가 또 화석에너지도 우리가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생산이 또 그렇고요. 자, 그러면은 수소 생산과 공급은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이용과 그 수소 공급과 그 이용자가 일치하는 건 아니잖아요. 수소를 만드는 것도 하고 수소 전기차를 충전하는 것은 틀리다 말이죠. 예. 그래서 이 수송을 우리가 해줘야 됩니다. 수송을. 저장도 해줘야 되고. 근데 이제 그게 지금 수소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사실은. 그걸 우리는 수소 인프라라고 그러는데, 이제 거기에 현재 제도 하에서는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이제 해줘야 될 것은 연료전지가 필요로 한 수소를 어떻게 공급하고 그 인프라의 코스트를 낮춰주느냐 하는 이제 이슈가 남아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 화학 공장에 가면은 수소를 우리가 케미컬로 만듭니다. 천연가스에서 또 석유 제품인 납사에서 수소를 다 만듭니다. 그 기술은 뭐 그렇게 어려운 기술이 아니에요. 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기껏 우리가 저기 수소 얘기를 하면서 에이 뭐 화석 에너지 쓰는 것은 똑같지 않느냐 이제 그런 이슈가 있을 수 있죠. 그러나 효율 측면에서는 더 좋다는 걸 이제 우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과도기에서는 화석 에너지의 수소를 만들어서 연료전지를 가동하면 되는 거예요. 수소차 돌리면 되는 거예요. 효율이 좋기 때문에 2배 이상 좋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재생에너지와 연계되는 기술이 되는 겁니다. 연료전지 자동차는 또 별게 아닙니다. 이게 엔진 대신에 연료전지 아까 스택을 넣고요. 연료전지를 넣고, 그 다음에 가솔린 통 대신에 수소통을 집어넣는 겁니다. 수소통을. 그래 700기압짜리 수소통을 집어넣는 거예요. 이제 그게 전부입니다. 사실 그래가지고 모터를 돌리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전기차입니다. 수소 전기차라는 게 전기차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전기차는 배터리를 싣고 다니는 거, 전기를 싣고 다니는 거고, 수소 전기차는 차 안에서 수소를 가지고 전기를 만들어주는 이제 그런 개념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수소 전기차 보급 현황인데, 저는 이제 이 그림에서는 뭐 다른 얘기보다는 앞으로 이제 그 중국을 우리가 주시해야 된다. 중국 친구들이 한 10년 전만 해도 저 만났을 때 참 저희를 부러워했습니다. 그 현대차가 수소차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laughs> 뭐 한 10년 저희들 놀다 보니까 이 중국은 이제 차보다도 버스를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수소 전기차 이제 뭐 가격 비싸다 이제 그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굉장히 그 중국이 가격 낮추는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중국을 좀 조심해야 된다. 이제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야, 이거는 이제 이 수소 충전소 현황입니다. 수소 충전소 현황이. 그래서 이제 뭐 정부가 이제 그 수소 충전소 보급에 발벗고 나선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내년, 내후년 되면은 이 그림이 이제 굉장히 바뀔 텐데, 그 불행하게도 현재까지는 가동되고 있는 충전소라는 게 뭐 10개 미만입니다. 미만. 그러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수소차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 수소 충전소를 안 했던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충전소를 보면 엄청난 돈이 듭니다. 이게 이제 좀 비유가 맞는지는 모르지만은 고속도로 까는 거하고 같거든요. 초기 투자가 들어가야 되는 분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민간 기업이 참여하기가 어렵죠. 리커버리가, 투자한 금액의 리커버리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또 하나는 이제 정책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 일본이나 독일, 유럽 같은 데는 수소 충전소를 굉장히 보급하고 하는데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우리나라는 불행하게도 지난 한 10년 동안에 충전소 짓는 노력을 하나도 안 했습니다. 하나도. 그래서 아까 제가 뒤늦게나마 드디어 이제 두 가지 표현을 쓴 겁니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나름대로 이제 지금 정부가 굉장히 공격적인 보급 목표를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수소 생산 또 이제 한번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그 수소 생산은 크게 이제 아까 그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우선은 하나는 가장 우리가 산업적인 측면에서는 천연가스에서 수소를 만드는 겁니다. 천연가스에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신재생 에너지하고 연계해서 수소를 만든 겁니다. 수소를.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우리가 그 화학 공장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화학 공장에 가면은 우리가 수소를 생산합니다. 케미칼로. 그래서 그 화학 공장에서는 케미칼로 수소가 이렇게 그 환원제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화학 공장에서는 수소를 언제든지 과잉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에틸렌 만드는데 수소가 없어가지고 에틸렌 공장을 문을 닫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전기를 과잉으로 그 잉여 전력을 만들고 이렇게 발전소를 세우듯이 화학 공장의 수소도 마찬가지 개념입니다. 그래서 수소는 언제나 화학 공장에서 남아돕니다. 남아도는 건 아닌데 많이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과도기적으로 우리가 부생 수소를 이용해 가지고 수소 전기차를 운전하는 이제 그런 시나리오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크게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다 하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이제 드디어 이제 수소와 그 재생에너지는 도대체 어떻게 연계가 되느냐, 이제 그 부분을 좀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재생에너지 그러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뭐 공짜라는 말은 써도 되죠. 재생에너지는 쉽게 말하면 자원이 공짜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굉장히 좋은데 문제는 재생에너지가 문제는 간헐성이죠. 그 태양이 있을 때는 태양광이 가능한데 밤에는 되지가 않단 말이죠. 그리고 빛의 입사량이 일정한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 연료전지나 태양광 발전기가 이렇게 적응하는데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러기 때문에 저장 기술하고 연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낮에 전기를 만들어서 밤에 이렇게 저장을 했다가 밤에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태양광 발전소를 짓는다 그러면 반드시 저장 기술을 연계하는 것이 이제 제도적으로 이렇게 보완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하나 생각을 해보죠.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증가하게 되면은 배터리가 그걸 수용을 하겠냐는 얘기죠. 배터리 안 됩니다. 아니, <laughs> 안 된다는 게 아니라 그 배터리는 계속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이 양이 많이 늘어난 배터리라는 것은 저장 디바이스이기 때문에 저장을 많이 하려면 배터리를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럼 또 가격이 비싸지는 거고. 그리고 이제 배터리도 현장에서 제가 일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배터리를 이게 신주 모시도 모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름에는 에어컨 빵빵 틀어줘야 되고, 뭐 예를 들면은 독일이나 그 지금 중국에서 이 풍력 발전기 엄청 세웁니다. 근데 거기서 생산되는 전기의 반은 버립니다. 그리드에 연결을 못 시켜가지고 그리드가 포화가 돼가지고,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따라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지금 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일이 수소 경제 아까 재부상한다는 얘기를 드렸는데 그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사실은. 예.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도 정부가 발벗고 나선 이유 중에 하나는 우선 수소 전기차, 대통령이 나서서 이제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은 재생에너지를 연계를 하려, 재생에너지 이걸 진짜 하려고 그러니까 수소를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요즘 유행하는 P2G라는 이제 그 건데, 이 태양광이나 풍력 단지에서 전기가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전기 나오는 것을 일단은 그리드에 연결시키는 게 제일 좋은 거죠. 그리드에 연결을 시키고, 이제 그리드가 포화가 돼 가지고 연결을 못 시킬 때는 그걸 가지고, 그 전기를 가지고, 아까 독일이나 중국에서는 버린다고 그랬는데 그 전기를 가지고 물을 분해해서 수소를 만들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발전도 하고 수소 전기차에도 쓰고 한다는 개념입니다. 그럴듯하죠. 근데 이제 거기에 <laughs> 복병이 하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풍력단지에서 차가 돌아다니는 게 아니니까 그걸 서울로 가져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수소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지금 우리가 수소 파이프라인을 설치해야 되느냐, 그럼 파이프라인이 아니면 대안이 뭐느냐, 이제 그런 얘기를 우리가 진지하게 논의하고 고민하고 우리 전문가들은 솔루션을 제공하고 이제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제 돈 얘기를 제가 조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놀라실 텐데, 일단은 우리가 화학공장에서 말이죠. 화학공장에서 수소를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화학공장에서 수소 만드는 가격이 킬로그램당 2,700원입니다. 2,700원에. 그런데 그 2,700원의 원가 구성을 보면은 한 60, 70%가 천연가스 가격입니다. 2,100원이 천연가스 가격입니다. 자, 그런데 그 부생수소를, 그 수소를 우리가 이제 서울로 가지고 온단 말이죠. 수소 전기차를 이제 충전을 하려면 가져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서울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아마 9,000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살고 있는 광주는 7,000원입니다. 현장 가격이. 2,700원짜리가 7,000원입니다. 광주로 오게 되면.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200기압 수소통에 싣고 오는 겁니다. 200기압 수소통에. 그래서 이제 트럭 운전사 운임비도 들어가고 그 압축하는데 들어가는 에너지 뭐 등등 해가지고 원가가 이제 그렇게 구성이 되는 겁니다. 비싸지는 거죠. 자, 근데 그 7,000원짜리는 200기압 상태에 있습니다. 200기압 상태. 그런데 이제 그걸 수소 차에다 충전을 하려면은 700기압이 필요합니다. 그럼 또 그걸 또 압축을 하고 저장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수소를 충전소에서는 팔아야 되죠. 근데 뭐 팔려고 그러는데 차가 한 두 대 다니는데 그거 팔아가지고 장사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충전소를 민간 기업이 참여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수소 가격을 계산해 보면은 그 H2코리아 수소융합 얼라이언스 계산을 해봤더니 뭐 한 6만 원 정도가 되는 겁니다. 5만 8천 원인가 뭐. <laughs> 엄청 비싸진 거죠. 2,700원짜리가. 그러니까 수소 가격이 2,700원이다. 그딴 얘기 믿으시면 안 돼요. 이게. 자, 그런데 이제 지금 정부가 우리가 충전소를 만들 때 정부가 반을, 충전소 설치 비용의 반을 지금 정부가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6만 원짜리가 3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3만 원. 예시를 들면은. 예. 그 다음에 이제 가동률이 지금 뭐 5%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수소차가 막 주위에 돌아다니면은 가동률이 이제 100%가 되는 시대가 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가격이 또 300원짜리가 이 150원, 뭐 130원 그 정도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저기 수소통 운반할 때 200기압짜리를 우리가 400기압으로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주면 또 거기서 또 한 2, 3천 원 또 떨어집니다. 예를 들면은. 그래가지고 그 수소융합 얼라이언스 계산한 걸 보면은 <laughs> 차가 많이 돌아다닐 때를 우리가 상정하고 잘 되는 시나리오를 하게 되면은 7,000원은 맞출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그 7,000원이라는 돈은 어디서 나오냐면은요, 하이브리드 카하고 디젤 차하고 연료비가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한 7,000원이 됐으면 좋겠다. 7,500원이 됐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희망사항입니다.
이게 여러분 놀라시면 안 됩니다. 이게 전 세계의 발전량이 있잖아요. 발전 규모에. 그리고 또 하나는 전 세계에 돌아다니는 차가 전부 수소 전기차라고 그러면은 수소 전기차는 차 안에서 전기를 만드는 거 아닙니까? 발전 용량이요, 전 세계 발전량의 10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차라는 게 우리가 발전소인데 차가 움직이는 발전소라는 얘기예요. 근데 하루에 사실 뭐 1시간밖에 안 쓰잖아요. 그러면 23시간을 차를 틀어놓으면 계속 전기가 나올 거 아닙니까? 어? 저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발전소 다 없애도 <laughs> 수소 전기차로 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사실 우리 정부가 이제까지는 전기차 우선 보급 정책이었죠. 그러면서 이 수소 전기차는 나중에 보자. 또 심하게는 장관 바뀌면 보자. 뭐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수소 전기차도 이제 좀 이렇게 정부가 신경을 쓰는 데까지 온 겁니다. 충전 시간, 이거 수소 충전 시간 이게 5분도 안 걸립니다. 그 다음에 CO2 감축 효과 더 좋습니다. 효율이 좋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 좋은 거예요. 그러면 왜 정부가 전기차일까? 뭐 첫째는 외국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건 있는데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은 인프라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 인프라, 전기차는 그 충전소 이렇게 하나 만드는데 200, 300만 원이면 되거든요. 근데 수소는 그 충전소 하나 만들려면 적어도 20억입니다. 20억이. 그런데 차를 한 5대 충전하려고 그러면 그게 엄청 비싸죠. 근데 이제 차가 하루에 뭐 100대, 200대를 충전한다고 그러면은 대당 충전 가격을 비교하면, 왜냐하면 전기차는 하루에 2대밖에 충전을 못 해요. 그렇잖아요. 충전 시간이 6시간, 7시간 걸리니까. 그래서 이 fully saturation, 수소 경제 꽃이 피는 시기에는 고속도로 깔면은 10년 후면은 가격을 찾잖아요. 마찬가지 개념이죠. 그래서 감히 못 나서는 거예요. 일개 공무원이, 이건 대통령이 나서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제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동의를 하실지는 모르지만은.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수소경제 전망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수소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어떻게 기술적, 정책적 이슈들을 좀 슬기롭게 푸느냐에 저는 달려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걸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